아, 안녕하세요. 아, 오늘도 퇴근하고 자연을 만끽하러 어, 가까운 어, 야산에 어, 차를 끌고 와서 이렇게 세워놓고 올라왔습니다. 벚꽃이 지금 부스러지게 지금 펴 있는데 어, 벚꽃이 약간 이게 깔끔하게 하얀 거는 될 수 있으면 참 벗지라고 하죠. 다, 다른 벗지. 쉽게 말씀드릴게요. 벗, 참벗. 어, 그리고 약간 요 꽃이 약간 좀 불그스름한 거는 갯벗이라고 해요. 갯벗. 저렇게 꽃이 하얘야지 벗이 달고 맛있어요. 저 안쪽에도 좀 있고 그렇게 있죠. 아, 저놈 강아지들은 참 형 왔는데 왜 이렇게 짖어댈까? 아유, 내가 형은 아니지 참. 아, 죄송합니다. 그래서 와이프는 뭐 또 이렇게 어, 산속에 들어와서 쑥 좀 뜯고 있고요. 저는 뭐 이 벗, 뭐 참벗, 갯벗 이거 논하러 온 게 아니라 요 두릅, 두릅 좀 오늘 몇 개 좀 따서 저녁에 또 살짝 데쳐서 초장하고 밥 한 공기 먹어보려고 이렇게 올라왔습니다. 뭐 주변에 쑥도 좀 많이 있고 많다고 해도 또 뜯는 사람은 또 쓸만한 거 뜯을, 찾아서 뜯으려고 하면 그것도 힘들어요. 이게 뭐 제가 알기로는 뭐 제비꽃도 아니고 뭐 모르겠어요. 그냥 제비꽃. 어, 그래가지고 아, 두릅이 얌실맞게 이렇게 누가 탁 꼬다리를 잘라갔죠. 알고 보니까 와이프가 <laughs> 땄더라고요. 여기 이제 덕에 있고 어, 보이시죠? 저는 그냥 전지가위로 전지가위로 좀 딸라고 저렇게 해서 어, 준비를 해왔습니다. 아, 여기서 잘 뒤지면 요 골짜기가 어, 두릅이 먹을 만큼 좀 나요. 근데 또 우리 저만 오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도 또 오는 사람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어디든지 좀 부지런하고 발 빠른 놈이 좀 따먹고 늦게 오는 사람은 와서 구경만 하고 가는 거지 뭐 어쩔 수 없어요. 세상살이가 그런 것 같아요. 네, 그래도 오늘 날씨도 좋고 오늘이 청명이죠, 청명. 어, 묘목 심는 청명, 또 한식 차례하고 뭐하고 또 그런 게 있죠.
요거는 뭐 찔레순이 지금 엄청 나왔는데, 찔레순 이것도 뭐 나물로 해서 드시면 사람한테 상당히 뭐 유용하고, 아, 너무 좋죠. 어, 너무 좋고. 그래가지고 지금 뭐 요짝으로 해서 이제 살살 두릅을 따볼까 해요. 어, 두릅나무가 많이 있었는데 아, 많이 없어졌어요. 여기가 또 환해져 가지고 저쪽에 저 밑에 저 논, 논도 다 이제 옛날에는 논 있었는데 다 흙 채워 가지고 이제 밭으로 쓰다가 건물 짓고, 논보다는 밭이 돈이 되니까요. 이렇게 자꾸만 시골도 이제 논은 사라지고 밭만 생기다가 뭐 좀 있는 사람이 와서 밭대기 하나 사서 집 짓고, 그러면 또 밭도 사라지고 대지가 되고, 시골도 그렇게 변하더라고요. 아, 하여튼 뭐 꽃이 참 이쁘게 폈어요. 꽃이 이쁘게 폈고, 그러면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어, 두릅을 어, 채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뭐 이렇게 작은 거는 이렇게 뿌지르면 두릅이 똑똑 부지러져요. 아우, 이런 거는 뭐 참 아깝네요. 좀 따기가 안 따면은 또 다른 사람이 와서 또 따갈 것 같고. 아, 따고 이게 가시가 지금 나와가지고, 아유 따고, 아유 가시가 나와서 지금 따고요. 아우, 두릅이 찔러요 자꾸만. 아, 참 장갑을 껴야 될 것 같아요. 장갑을 끼고선 두릅이 가시가 나와서 장갑을 끼고 따야 될 것 같아요. 예, 이건 개두릅이고, 요거는 두릅도 좀 참두릅, 좀 부드럽죠. 어, 두릅도 여러 가지가 있어요. 개두릅, 참두릅 한 두 종류 그 정도 있는데, 하여튼 뭐 그냥 또 이렇게 산에 와서 두릅, 벚나무 그렇게 하면은 또 서운하실지 모르니까 잠깐 또 에, 못생, 못생긴 얼굴이지만 얼굴 한번 비치고. 안녕하세요. 아, 늘 뭐 말씀드리지만 시청하실 때 좀 재밌게 해드리려고 노력은 많이 하고 있어요. <laughs> 하여튼 오늘 두릅 좀 따가지고 집에 와서 와이프랑 아이들이랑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그냥 보시고 좋아요, 나쁘면 누르시지 말고. <laughs> 감사합니다.